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칠 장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형통하게 된 이유 우리 어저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그 이유는 다윗의 처음 길로 갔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자, 다윗의 처음 길은 바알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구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하나님께 여쭤보고 아뢰며 물어보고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시글락에서 살 때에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육백 명 병사들의 아내들과 자식들을 훔쳐가고 재산을 도둑질해가고 집들을 불살랐을 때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내가 추격하면 저들을 내게 붙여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을 소유한 다음에 갔다는 것이죠. 또 사무엘하 이 장 일 절에 내가 어, 유다 어디, 유다로 올라가리이까 어느 도읍을 어, 이 수도로 정하리이까 올라가리이까 어디로 가리이까 하나님께 여쭤보게 됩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사무엘하 오 장 십구 절에도 전쟁에 올라가리이까 올라가면 그들에게 붙여주시겠습니까? 이렇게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했던 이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삼 장 오 절에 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악에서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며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자, 우리가 범사를 하나님께 맡기고 가는 삶, 이 삶을 살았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자, 이것을 성경에서는 다윗의 처음 길이라고 이야기했고, 바알이라든가 아세라 우상에게 물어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여쭤보고 물어보고 우리의 주권을 철저하게 하나님께 맡기고 걸어갔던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자, 이 길을 가기로 작정한 사람이 여호사밧이고, 여호사밧은 기도하기로 작정했습니다. 자, 우리도 이렇게 새벽 예배 육칠을 어, 일으켜서 오셨는데 일평생 기도하리라 우리 작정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호사밧의 개혁은요, 말씀 개혁입니다. 자, 우리 한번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칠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왕위에 있은 지 삼 년에 그의 방백들 벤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와 느다넬과 미가야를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아멘. 요즘으로 치면 성경 공부를 확장을 시킨 겁니다. 여호사밧이 왕위에 오른 지 삼 년 됐을 때 그 다음 집중한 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우리 신앙생활에서 말씀과 기도는 반드시 균형을 이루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만 많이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기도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특별 계시라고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담아놓은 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벗어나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팔일 날 캐나다에 갔습니다. 갔더니 한국 분들이 아파트에 이렇게 사시는데 아파트에다가 하얀색 깃발을 걸어놔요. 뭐 하는 데냐고 물어보니까 기도하다가 예언의 은사를 받으신 분들이 거기에다가 어, 돈을 받고 예언을 해준다. 여러분, 우리가 거저 받았으니 성경에서는 거저 주라고 그랬죠. 우리가 은사를 받으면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또는 하나님께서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근데 들려오고 보여준다고 그래서 무당처럼 점쟁이처럼 집을 차리고 돈을 받고 예언을 해준다. 여러분, 그거는 아니죠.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원에서 우리가 병든 자에게 손 얹은 즉 나으리라. 우리 병든 사람이 있으면 안수기도 해줄 수 있습니다. 아픈 데가 있으면 또 안수할 수 있는 신체의 부분이면 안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병 고친다고 그래서 기도원에 와가지고 사람을 때려요. 또 특히 아픈 데를 때려야 낫는다고 그래서 아픈 데를 있는 힘을 다 때립니다. 그게 맞아가지고 죽어요. 저는 여러분, 그거는 저는 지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영적인 것은 너무 신기해서 기도를 많이 할수록 영적인 세계로 들어가는 것은 확실한데 성경엔 그 경계를 붙잡아줍니다. 성경에서 기록된 범위 한에서만 이야기하고 기록된 범위 한에서만 추진할 필요가 있지, 우리가 많은 것이 들려오고 많은 것이 보인다고 그래서 그거를 한도 끝도 없이 이야기해버리고 또 그거를 추구한다 그러면 교회가 잘못하면 한순간에 영적인 미혹에 빠져서 잘못하면 마귀의 꾀임에 너무나 들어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가이드라인, 우리 신앙의 이정표, 우리 신앙의 규범으로서 너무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구약 성경, 영적인 암흑기가 있어요. 그 영적인 암흑기가 사백 년입니다. 구약의 마지막 성경책이 말라기이고요. 신약의 처음 책이 마태복음입니다. 이 사이에는 사백 년이라는 간격이 존재합니다. 이거를 영적인 암흑기라고 합니다. 왜 영적인 암흑기냐? 옛날에 성경이 책으로 기록되어서 사람들에게 보급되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은 선지자를 쓰셔서 그 선지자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파하고 말씀을 듣게 만들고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방법을 썼습니다. 말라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에게 임한 다음에 그 이후로는 어느 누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암흑기라고 합니다. 우리가 중세 시대에는 카톨릭이 지배하던 시대입니다. 중세 시대에도 영적인 암흑기예요. 자, 왜 영적인 암흑기였냐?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가 없어요. 카톨릭에서 성경을 어떻게 했냐면 오직 사제들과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만 볼 수 있도록 라틴어로 성경을 다 바꿔버렸습니다. 구약의 히브리어도 라틴어로, 신약의 헬라어도 라틴어로. 그래서 라틴어로 된 성경을 불가타 성경이라고 그럽니다. 이 성경을요, 일반인들이 보지 못하게 막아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 사제들도 성경을 몰라요. 십계명 외우라고 그러면 대부분의 사제들이 십계명도 못 외우고요. 주기도문을 외우라고 그러면 대부분의 사제들이 주기도문을 외우지 못했다고. 여러분, 십계명, 나 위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우상을 만들지 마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안식일을 구별하여 거룩히 지키라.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런 계명을 모르니까 죄를 지어도 법이 없으니까는 내가 짓는 것이 죄인지 아닌지 모른단 말이에요. 죄를 많이 짓게 지니까 하나님과의 간격이 더 벌어지게 되고 영적으로 무지하게 되고 영역이 떨어지게 되고 신앙생활이 어떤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가 아니라 그냥 의식에 사로잡혀서 주일날이면 그냥 교회 가서 예배당에 앉아있고 오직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창구는 사제를 통해서 들려오는 그 말씀 외에는 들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사제들도 라틴어로 된 성경을 잘 알지 못하니까 자기 의견을 이야기하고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고 일반적인 생각을 성경처럼 포장해서 그들이 전했단 말이에요.
여기에 반기를 들고 나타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마틴 루터입니다. 마틴 루터는요, 성경, 라틴어로 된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한 최초의 사람입니다. 이때 당시에 독일은요, 지방마다 방언이 세가지고 독일어가 하나로 통일되지 못하고 지역마다 독일어가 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독일의 수도 베를린에 있는 언어가 어느 나라든 그 나라 수도의 언어가 표준어입니다. 우리나라는 서울의 말이 표준어입니다. 자, 근데 도, 베를린의 언어, 그 독일어를 사용해서 일반인들이 너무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라틴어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때 당시 독일 사회가 독일어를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냥 말하고 말을 듣고 말이 의사소통으로 수단으로만 쓰였지 글씨를 쓰고 글씨를 읽을 수 있는 사람이 그때 당시에 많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번역할 때 최대한 일반인들이 쓰는 언어로 이용해서 독일어로 번역했는데 일반인들이 이 성경 말씀을 들으면서 은혜를 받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니까 눈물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으니까 이 성경, 신약 성경이 독일 사이에 급속하게 퍼지고 말씀이 퍼지니까 사람들이 영적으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은혜를 받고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릎을 꿇기 시작하고 기도하기 시작하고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시작이 되니까 독일이 영적인 어두움에서 깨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게 말씀의 역사입니다. 말씀을 모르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니까는 이 안에 회개가 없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니까는 영적인 개혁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강력하게 주장한 거예요. 이렇게 세운 사람이 마틴 루터입니다. 말씀이 일반인들 속에 들어가니까 놀라운 회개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사람들 속에 일어났어요. 그리고 독일어가 번역이 되니까 이 그때 당시 지방마다 다 방언이 다르고 그래가지고 독일어의 간격이 컸었는데 표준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해가지고 퍼뜨리니까 독일 전체가 표준 독일어를 쓰는 역사가 일어나고 은혜 받다가 성경을 읽다 보니까는 갑자기 어느 순간에 독일어가 깨닫게 되고 성경을 읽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천팔백팔십사 년 우리나라에 와서 성경을 보급을 하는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한글을 언문이라고 그랬습니다. 언문, 일반적인 상스러운 말이라는 뜻입니다. 당시 양반네들은 한자를 썼는데 한자를 어, 이 이 진언, 이 정말 고결하고 진정한 어, 어, 언어다, 글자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한자를 권장했어요. 근데 한글은 배우기도 쉽고 여자들과 일반인들이 너무 쉽게 배우니까 그냥 언문이라고 그랬습니다. 상스러운 말이다. 선교사님들이 와서 보니까 한글이 너무나 배우기가 쉽단 말입니다. 과학적이고 체계적이고, 가 그러면 기역에다가 아만 붙이면 됩니다. 너 그러면 니은에다가 어만 붙이면 됩니다. 너무 쉽단 말이에요. 성경을 한글로 번역을 합니다. 사람들에게 보급을 합니다. 그리고 학교를 세웁니다. 제일 처음에 어, 배재학당, 이화학당 이렇게 많은 근대식 학교들을 세우면서 한글을 보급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 이 기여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근대식 학교, 근대식 병원, 그리고 한글을 강력하게 우리나라에 퍼뜨린 아주 너무나 긍정적인 일을 한 거예요. 할머니들이 이렇게 밭에서 이 김을 매다가 이 교회에 옵니다. 교회에 와서 아멘하고 아멘하고 아멘하다가 목사님이 여러분 성경 읽읍시다 하고 안경을 끼고 성경을 보는데 성경이 읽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런 간증들이 많습니다. 은혜 받고 나서 성경을 읽는데 그냥 성경이 읽어져 버리는 거예요. 성경을 깨닫게 되는, 한글, 한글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문맹률을 낮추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한 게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이 번역이 되고 성경이 보급이 되면서 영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제가 다녔던 캐나다에서 다녔던 학교 중에 하나가 틴데일 University가 있습니다. 틴데일은 윌리엄 틴데일이라는 사람을 기념해서 만든 신학교예요. 근데 윌리엄 틴데일이라는 사람은요, 최초로 헬라어를 기초로 해서 영어로 번역한 사람이에요. 그 전에 존 위클리프라는 사람이 라틴어를 영어로 번역하기도 했지만 정확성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헬라어 원문을 바탕으로 해서 신약성경을 최초로 영어로 번역한 사람. 이 사람은 루터의 종교개혁을 보고 도전을 받았습니다. 성경을 번역을 했더니 그 어려운 라틴어를 독일어로, 쉬운 독일어로 번역을 했더니 사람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은혜를 받습니다. 회개를 합니다. 말씀이 그 안에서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말씀으로 돌아오기 시작하고 회개하는 역사가 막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목숨 걸고 영어로 번역해야 되겠다. 그때 당시 카톨릭에서는요, 라틴어 외에 다른 성경을 인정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직 사제들만 성경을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줬어요. 여기에 반기를 든 사람이 윌리엄 틴데일이에요. 영어로 번역을 했어요. 영어로 번역을 해서 영국 사람들에게 보급을 하기 시작했어요. 보급을 하니까 이 보급하는데 물질을 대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이 영어로 번역이 돼 영국이 들어가니까 영국 안에 있는 일반 사람들이 말씀을 깨닫게 되고요. 말씀을 읽다가 은혜를 받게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시작이 되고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리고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영국을 강타하면서 영국의 종교의 개혁이 일어나고, 그리고 요한 웨슬레로 번지기 시작해서 감리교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미국으로 넘어가서 미국의 부흥의 역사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처음이 시작이 뭐냐면 말씀. 그래서 우리가 호세아서 사 장 육 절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 도다. 너희가 말씀을 버렸으니 나도 너희를 버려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말씀을 잊었으니 나, 나도 너희의 자녀들을 잊어버리라 그랬어. 말씀을 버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도 버리겠다. 말씀을 잊어버리면 내가 너희의 자녀들도 잊어버리겠다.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잊어버리려고 그렇게 하신 걸까요? 아니지요. 말씀으로 돌아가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음식이 없어서 주림이 아니, 아니요 물이 없어서 갈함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고. 뭐가 진짜 목마름이냐? 물이 없어서도 아니고 뭐가 진짜 배고픔이냐? 음식이 없어서가 아니라 말씀이 없는 그 사람이 진짜 목마른 사람이고 정말 배고픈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운반하는 짐꾼이 아닙니다. 성경을 가지고 다니면서 이 말씀을 우리 심령 속에 집어넣으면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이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갈 길을 보여주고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역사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은 만나입니다. 아침마다 떨어지는 만나입니다. 아침마다 먹어야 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험에, 시험을 받으셨을 때 마귀를 세 번 물리친 것은 기록되었으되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은 마귀의 역사를 물리쳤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마귀의 역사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성경에서 방패라고 그랬고, 성령의 검, 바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로 이끄는 검의 역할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이 있어야 영적인 전쟁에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삼 년째 되었을 때 말씀을 보급합니다. 영혼들에게 말씀을 나눠줍니다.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칩니다. 백성들이 말씀을 받고 나서 깨닫기 시작합니다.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절기 가운데로 돌아오고 예배 가운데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말씀을 귀히 여기시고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고 말씀에 순종하셔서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 말씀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말씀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받기 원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먹고 의지하고 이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영적 전쟁에서 성령의 검으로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거라시고 자브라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을 영혼들에게 선포했습니다. 영혼들에게 전달했습니다. 말씀이 없는 것이 기갈입니다. 말씀이 없는 것이 암흑입니다. 말씀이 없는 것이 영적인 침체기입니다. 말씀으로 돌아가기 원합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기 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온전히 주 안에서 죽어지게 도와주시고 철저하게 낮아지게 하시고 죽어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손들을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북한 동포들을 위해서 우리나라 대통령과 여야 지도자들과 모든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 나라를 잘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나라 국론이 갈라지지 않고 하나 될 수 있도록 우리 한국교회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 영혼 구원의 역사, 말씀의 역사가 있도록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거라시고 자브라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자손들을 기억하시고 우리 자손들이 예수 잘 믿게 하시고 교회 잘 다니게 하시고 신앙생활 잘하게 하시고 열심히 주님을 섬기게 하시고 기도하고 말씀을 상고할 수 있는 우리 자손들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한국을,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하셔서 다시는 전쟁이 없게 하시고 남북한이 평화적으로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로 통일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북한에도 교회가 세워져서 우리처럼 자유롭게 예수 믿는 그날이, 성경을 자유롭게 우리가 어, 믿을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게 도와주십시오. 우리나라 대통령과 여야 지도자들과 모든 위정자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 나라를 잘 인도할 수 있도록 지혜와 지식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나라 국론이 하나 되게 하시고 서로 물고 뜯고 싸우면 피차 멸망한다 그랬습니다. 우리나라가 싸우지 않고 하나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교회를 축복하시고 많은 영혼들이 예수 믿고 거듭나고 변화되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하신 하나님, 음식이 없어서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서 갈함도 아니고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고 하셨습니다. 말씀이 없었던 시대를 암흑기라 하였고 말씀이 없었던 시대에는 영적인 침체기가 있었습니다. 말씀을 하나님처럼 받아들이게 도와주시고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 가나안으로 갈 때에 말씀을 쫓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말씀을 쫓아가며 말씀을 추구하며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바울이 고린도 지방에서 말씀에 붙잡혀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강력하게 전파했던 것처럼 우리도 말씀에 붙잡히는 복된 신앙생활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새벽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매일 기도에 집중하게 하시고 주님과 깊은 교제에 빠지게 도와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었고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